사냥을 시작하자.
아, 대통령님이 노바를 픽하셨네요. 그럼 제가 리리를 하도록 할게요.
모험을 떠나볼까요?
와, 노바와 리리가 한 팀에. 아, 진짜. 아, 진짜. <laughs> 수령. 아니, 이거 불발되는데 쿨이 왜 돌아?
여긴 네가 사냥할 곳이 아니야.
<laughs> 미친 쓰레기 궁극기.
막 버티긴 했는데.
아, 잘했어. 아, 미치겠다. 아, 또 증발했어. 아, 진짜 쓰레기 궁극기. <laughs>
여긴 네가 사냥할 곳이 아니야.
아, 돌겠네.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아, 드디어 수룡 1호 역사적인 수룡 첫타. 실명 걸었어, 실명 걸었어. 히리리리리리리. 아, 이 미친 유쾌한 반란. 아, 좀 밀자. 아, 안되겠다. 리리로 역시 힐러의 한계, 힐러로는 캐리하는 한계가 있지 않나 싶네요. 하지만 해봅시다. 파이팅.
이 새끼들 뭐야? 이들 뭐야?
와, 나지보 쌉고수.
이들 뭐야?
와, 이거 나지보 한번 따려고 제라툴이 내절 안 하나? 안돼, 안돼, 안돼.
특성을 선택하세요.
Yes.
전제압.
이게 노바죠.
됩니다.
아호호.
반드시 해내죠.
아임마.
아, 바로 저격. 바로 사면발 사격. 하나, 둘. 아, 이 강력한 은신 캐릭터를 골로 보내버리는 노바의 무지막지함. Bottom 누가 좀 막아줘라. 나머지 믿음에서.
한 발 있어요?
응, 사면발. 아, 냅둬! 야, 니가 그래서 콜 그걸 안 돌아왔잖아. <laughs> 아니, 그냥 냅뒀으면 됐는데.
한꺼번에
어!
왜 안 막아? 아, 그걸로도
바로 사면발. 아, 이런 이 자식 동지애가 넘쳐나는구만.
살상명령.
아, 바로 살상명령? 기가 막힌다.
뭔데요? 아깝적은 없어.
살상
우와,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.
아니, 나 죽어있는 동안에 한타 이기고 핵밀면 내가 너무 좀 그렇잖아. <laughs> 이겼다. 네.